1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죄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취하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 가에 심은 나무가 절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들지 않냐는 같으니 그가 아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냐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라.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